우리는 어떻게 정결하게 될 수 있을까요? 우리는 예수의 마음을 품을 때 정결한 심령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스스로 크리스찬이라고 부르죠. 여러분, 어떤 사람이 크리스찬이에요? 예수의 마음을 품는 사람, 예수의 혼과 정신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, 예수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예수의 귀로 세상을 듣고 예수의 손으로 이 땅의 연약한 자들을 고치고 세워주는 사람, 그들이 크리스찬이죠. 성경책을 갖고 다니느냐, 십자가 목걸이 했느냐, 대문에 교회 명패를 붙였느냐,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, 마음속에 무엇이 가득 차 있느냐, 그게 중요해요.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외형이나 형식이나 전통도 아니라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. 예배 하나에, 섬김 하나에 예수의 정신과 마음을 담고 있느냐, 그게 본질이에요. 그 예수의 마음을 회복할 때 후패했던 내 마음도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우리 안에서 선한 영향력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왜 외식적인 신앙에 빠질까요? 겉은 그럴듯한데 왜 내 속은 부패하고 이렇게 우리의 마음은 병들어갈까요? 내 마음의 권리를 아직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내가 옳다는 생각, 인정받아야 된다는 욕심, 남들보다 더 가지려고 하는 정욕, 내가 가진 위치와 체면, 이 모든 것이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었고 겉은 경건해 보이나 속은 썩어버린 바리새인의 길로 우리를 인도했던 것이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예배, 예배 가운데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. 내 고난을 포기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. 하나님 앞에서 내 자존심을 좀 내려놓으십시오. 여러분, 신앙은 붙잡는 것이 아닙니다. 내려놓는 것이고, 신앙은 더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. 더 포기하는 것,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. 내가 내 마음을 내려놓으면 하나님은 그 빈 공간에 새로운 것을 채우실 것입니다. 새 생명, 새 비전, 새 능력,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채우시는 영적인 풍성함으로 여러분의 심령이 새로워지는 홍익의 모든 백성들 되길 소원합니다.